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여러분들께 구구단리그 프리시즌 4강전 경기를 중계방송 해드리겠습니다. 저는 김태훈이고요. 옆에는 도움 말씀 주실 이 구구단 리그의 기획자 윤석인 PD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자, 이 구구단 리그, 이 구구단이라는 단어가 조금은 익숙하면서도 좀 생소하거든요. 어떤 리그인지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구구단이라는 종목은 축구공을 발로 차서 농구 골대에 백보드를 맞추거나 링 안에 넣어서 이제 득점을 하는 경기입니다.
그러니까 축구처럼 하는데 골대가 농구 골대라는 말씀이신 건데 그 작은 농구 림에다가 축구공을 발로 넣는 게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쉽지 않죠.
그 손으로 넣기도 쉽지가 않은 그 농구 골대 경기에다가 어떻게 축구공으로 또 공을 넣죠?
저는 키가 작아서 농구도 별로 안 좋아했는데 <laughs> 이게 어렵기 때문에 백보드에 맞추면 1점이 계산이 되고요.
1점.
링에 들어갈 경우 5점이 계산이 됩니다.
아, 그러니까 농구에서는 이 3점 슛과 2점 슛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 구구단에서는 1점과 5점, 어떻게 보면 한 방에 역전이 가능한 룰이 있다고 볼 수 있겠네요.
그 아는 형님 컨디션이죠.
아, 그러니까 예능적인 요소가 또 들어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고 있어도 결국에는 한 방에 뒤집을 수 있는.
근데 그만큼 어려우니까요.
그렇죠. 사실은 림을 노리려고 하다가 한 골도 넣지 못할 수도 있고요. 또 백보드를 5번이나 맞췄지만 림 한 방을 허용하면 또 동점을 허용할 수 있는.
그런 역전의 묘미가 있는 게 재밌잖아요.
이 구구단 리그를 지금까지 한 번도 저희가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어떤 경기가 펼쳐질지 사실 상상하기가 어려웠는데 또 말씀해주신 룰을 듣고 보니까 또 굉장히 흥미로운 경기가 되겠다, 또 그런 기대가 되는데요. 이 구구단 리그 프리시즌 4강전은요, FC 미미, 키네틱, 베이스먼트와 CU 이 4개의 팀이 양팀 각 3명씩 경기를 펼치면서 4강전을 치르게 됩니다. 이 4강전에서 승리한 팀 두 팀이 최종 결승전에서 맞붙어서 최종 우승자를 가리게 되는데요. 최종 우승자에게는 100만 원의 상금이 주어진다고요.
맞습니다.
어디서 이런 상금을 준비하셨죠?
제 주머니 돈입니다.
아, 아이고, 이 PD님의 소중한 주머니 돈이 구구단 리그에 쓰여졌네요.
제가 한 몇 달 동안 밥 두 끼만 먹으면 되거든요.
아, 이 용돈을 차곡차곡 모아서 이 선수들의 상금을 준비를 하셨는데 이 그렇게 오랫동안 기획해 오신 구구단 리그인 만큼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먼저 4강 1차전에서는 빨간색 유니폼의 키네틱 팀과 파란색 유니폼의 FC 미미가 경기를 펼치게 되겠습니다. 4강전 1차전 경기 지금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4강전 첫 번째 경기가 시작될 텐데요. 첫 번째 경기는 FC 미미, KINETIC 팀이 경기를 펼치겠습니다. 킥오프 됐습니다. 초반부터 야, 몸싸움이 상당한데요.
어우, 격합니다.
오우, FC 미미가 지금 볼을 뺏어냈어요. 볼을 뺏어내서 뒤로 여유있게 돌립니다. 슛! 아, 오른쪽으로 빗나갔어요. 저 앞에 전방에 있는 FC 미미 선수들의 그 피지컬이 장난이 아닌데요. 이대희 선수 뒤에서 볼 돌리고 있습니다. 아, 지금 다리 사이로 먹였죠? nutmeg이라는 기술을 먹였습니다. 다시 한번 중거리 슛! 아, 첫 번째 득점! 백보드 지금 맞지 않았습니까?
FC 미미 김명진 선수 구구단 첫 득점입니다.
FC 미미가 1대0으로 앞서갑니다. 슛! 아, 바로 동점골! 골이 들어갔는데도 경기가 끊어지지 않는 것이 또 농구와 비슷하고요.
네, 맞습니다. FC 미미는 공간 활용을 잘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렇죠.
키넥트는 초반부터 몸을 많이 움직이면서 체력 부분에서 많이 소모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겉보기에도 이제 KINETIC 선수들이 조금은 연령대가 조금 더 젊은 위주로 구성되어 있는 팀인 것 같고, FC 미미는 선수들이 포지션을 딱 잡고 축구처럼 그렇게 경기를 풀어가고 있네요.
영호야 발 잡아.
우리 한 골만 넣어. 우리는 한 골만이야. 상당히 그리고 격함. 어우, 지금 뭐, 태클이.
기다려 기다려. 천천히 천천히. 뒤에 뒤에 뒤에. 뒤에.
지금 보시면 KINETIC 선수들이 앞쪽으로 다 올라와 있어요.
바짝 해야 돼. 바짝 해야 돼. 못 나오게 해야 돼.
아니, 우리는 인도적으로 하기로 했잖아. 인도적으로. 저희는 인도적으로. 저희 인도적으로. 아니, 굳이 저렇게 코너에서 막 이럴 필요가.
아, 지금 중거리 슛. 아, 중거리 슛 들어갔네요. 2대1입니다.
명진이 형 떠야 된다고. 잡아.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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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빼 빼.
다시 한번 FC 미미 공 잡아서, 자, 뺏어냈고요.
FC 미미 공격적입니다. 이혜건 선수 빨리 처리해줘야 돼요.
명진이 형 뭐해?
아, 드래그 백. 야, 좋아요. 전방 압박. 야.
아니, 수비는 해줘야 된다고. 편안한 게 아니라.
용호 형 움직여.
타이트합니다.
약간 터프하기도 하지만 그 모습이 지금 상당히 유리하게 작용하고 있어요.
움직여, 용호 형.
그렇죠. 어느 정도 이 터프한 몸싸움은 반칙이 되지 않는 선에서는 좀 필요하거든요. 이 주도권을 가져오고 또 경기의 그 공소율을 계속해서 가져갈 수가 있기 때문에
용호 형 넓은데 왜 굳이?
네네.
지금 FC미미를 보시면은 항상 후방에 자기 진영에 선수 한 명을 두고 뒤에서 playmaking을 좀 해가고 있어요.
네. 몸을 안 움직이죠.
그렇죠.
발을 움직이죠.
뒤에 있는 선수가 이렇게 앞에 있는 선수들에게 지시를 하면서 이렇게 몸은 좀 편하고 공을 바쁘게 하는 이 게임의 본질을 좀 파악하고 좀 전략적으로 접근을 한 것 같아요. 처음부터. 아, 실패했고요.
초반에도 말씀드렸지만 참 이게 힘든 경기입니다. 축구 같은 경우는 공간이 넓기 때문에 공격할 때는 수비수가 약간 호흡을 주면서 쉴 수 있고, 예, 수비가 바쁠 때는 공격수도 물론 공간을 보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호흡을 쉴 수 있거든요.
그렇죠.
하지만 이거는 그러지 못합니다.
야, 멋있는 장면 하나만 연출하면
이렇게 몸은 좀 편하고 공을 바쁘게 하는 그런 전략을. 아, 중거리 슛.
좋아요.
그 킥력들이 상당히 좋네요.
네.
이게 사실 농구장 이제 하드한 딱딱한 바닥에서 저렇게 공을 띄워차기가 쉽지가 않은데,
맞아요.
나이스.
아우, 몸싸움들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이거 상당히 격렬한 스포츠네요. 왼발 슛! 야, 정확하게 백보드를 때려냅니다.
어,
3대1.
저것이 쉬워 보이지만, 어, 2연속
다시 한번 슛! 아, 4대1. 2연속 득점입니다.
나이스.
너무 시원시원한데요?
이게 저도 중계를 하면서 참 생소한 게 이렇게 볼이 들어갔는데도 계속해서 경기가 끊이지 않고 진행. 슛! 아, 한 번 더! 야, 지금은 이 백보드에 설치되어 있는 이 거치대 카메라로 너무 멋있게 잡혔어요.
지금 앞쪽에서 커넥트 3명의 선수들이 앞에 있고 FC미미는 2명이 있거든요. 그러면은 후방에 1명이 비어있는 곳으로 계속 공이 가면서 득점이 FC미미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앞에 있는 두 명의 선수가 전방 압박을 통해서 공을 탈취해내고 그걸 뒤에서 기다리고 있는 후위 선수에게 전해줬을 때 바로 중거리 슛으로 3.
그렇죠. 그렇죠. FC미미 2명의 선수가 키넥트 선수 3명을 완전히 묶어버리니까 뒤에 남아있는 프리한 FC미미 선수가 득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야, 저 피지컬 좀 보세요. 아, 지금은 반칙 상황이 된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은 이제 키네틱 선수가 넘어지게 되면서 상당히 이제 매너 있게 또 경기는 터프하게 했지만 또 반칙이 불렸을 때 매너 있게 또 상대 선수를 일으켜주는 그런 좋은 모습이 또 보이고 있습니다.
네. 네.
볼을 차는 게 아니라 혀를 차버리는.
빨리 빨리 빨리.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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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천천히 없어 안 붙었어.
띄우지 마. 오케이. 잡아놔. 밑으로 해. 밑으로 해. 밑으로 해. 밑으로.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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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와 씨. 미안 미안.
놓고 놓고.
까 까. 간다.
걷어요 그냥요.
없어 없어.
지금 바로 골대 근처에서 공을 뺏어서 또 득점으로 이어갑니다.
FC 미미 선수들이 되게 다양하게 득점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한편으로는 멀리서 강하게, 한편으로는 가까이에서 득점을 가볍게 해주는 두 가지를 되게 전술을 잘 짜서 득점을 많이 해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자, 지금도 거의 뭐 그 코트의 한 4분의 2, 4분의 1 지점일까요? 어우, 지금은 강한 몸싸움 충돌이 일어났는데. 자, 지금 경기는 7대 1로 FC 미미가 다소 많이 점수차를 벌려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커넥트 선수 초반에부터 많이 움직이면서 체력이 많이 좀 소진된 것 같은 그런 느낌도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게 또 생소한 스포츠이기도 하면서 이 FC 미미 선수들이 강한 피지컬로 전방에서 압박을 하다 보니까 사실은 압박을 하는 팀이나 압박을 받는 팀이나 체력 소모가 상당한 건 비슷하거든요.
맞아요.
그냥 걷어요, 걷어. 같이니까.
자, 지금 이제 선수들이 살짝 경기 초반보다는 지쳐있는 모습이 보여요.
화이팅 화이팅!
그러니까 3명밖에 팀에 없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제 풋살보다도 나에게 공이 올 확률이 훨씬 높다 보니까 네, 경기에 참여하는 비율이 훨씬 높아요.
그렇죠. 공간도 좁고요. 한시도 몸을 가만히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이거는 뭐 네, 정말 팀워크가 필요하겠네요.
호흡이. 네.
이거는 뭐 나 혼자 편하자고 하면 우리 팀 선수들을 힘들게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전술적인 게 더 중요한 것입니다.
붙어 시원아.
아, 지금 기술 좋아. 2대 좁은 공간에서 2대1 패스.
붙어야 돼, 붙어야 돼, 붙어야 돼. 때린다.
지금은 백보드 상단에 지금 구조물을 맞은 것 같은데 지금은 점수로 인정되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제 FC 미미 선수들 하나하나의 개인적인 그런 킥력이 상당하네요.
이게 진짜 이렇게 이기는 것보다 이상한 원더골 하나 들어가면 스콜피온 킥으로 막 무섭고 스콜피온 킥! 밑으로 뜨고 막 푸스카스 또 올라가고.
자, 이렇게 되면 키네틱은 5점의 포인트를 노려야 할 것 같은데요. 약간 힘 조절을 해가면서 골을 노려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해.
영구와
지금 발리슛. 백보드를 강타했습니다.
좋습니다.
7대 2가 됐고요. 말씀드리는 순간 전반전 경기가 끝났습니다.